안녕하세요. 집쇼핑의 이승훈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현장은 인천 중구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현장은 1호선 도원역과 동인천역을 동시에 이용하실 수 있는 더블 역세권 현장이고요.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현장입니다. 동인천역에는 급행열차가 정차하기 때문에 서울로 출퇴근하신 분들한테는 동인천역을 이용하시면 편리하게 서울로 진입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오늘의 현장 건물 규모는 총 14층 건물에 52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차는 지상 1층부터 지하 1층까지 자주식 주차 100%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분양가, 오늘의 현장 분양가는 2억대 초반부터 중반까지 가격이 책정되어 있기 때문에 인천 지역 중에서는 크기 대비 가성비가 제일 좋은 신축 현장이고요. 오늘 현장 내부 타입은 방 3개, 화장실 2개, 30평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변 인프라로는 초중고가 모두 밀집이 되어 있고요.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이마트와 그리고 홈플러스가 자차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장을 보러 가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고요. 그러면은 내부 전실로 이동해서 내부 모습 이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실 모습은 우선 키 큰 장이 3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전실 거울까지 함께 준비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바닥에는 띄움시공 역시 잘 되어 있고요. 중문은 3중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중문을 지나면은 이제 메인 거실 모습이 바로 보이실 텐데요. 자, 메인 거실 사이즈는 4m로 널찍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앞쪽으로 소파 자리를 배치하시는 게 제일 좋으신 게 5인용 소파까지 두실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TV art wall 자리 같은 경우에도 실크 벽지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놓은 상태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 옵션을 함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촬영하는 장소는 2층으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2층과 3층은 앞에 건물이 보이기 때문에 막혔는데 4층 이상으로만 가시면은 막히지 않는 뻥주를 함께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어서 맞은편에 있는 주방 모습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주방 모습은 전체적으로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상부에 전기 쿡탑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하부장 모두 수납 공간 빼곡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앞쪽에는 사각 싱크볼과 함께 냉장고 자리는 제 옆쪽으로 양문형 냉장고 한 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냉장고가 두 대이신 분들은 그 주방 옆쪽으로 이제 하셔가지고 여기에다가 세로형 김치 냉장고 같은 거 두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럼 이어서 주방을 지나서 이제 첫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 정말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3.4, 3.2 나오는 널찍한 첫 번째 안방 모습이고요. 지금 보시는 퀸사이즈 침대 두시고 양쪽 모두 공간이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구 배치 넉넉하게 하실 수 있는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함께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왼편으로 보시면은 부부 욕실 모습이 보이실 텐데요. 사이즈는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폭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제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까지 충분하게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안방 욕실을 지나서 이제 메인 욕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 모습도 지금 안방과 같이 폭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는데 바닥과 벽면 모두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메인 욕실을 지나서 이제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 사이즈는 2.7, 2.6 나오는 넉넉한 사이즈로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성인 자녀분들이 방을 사용하셔도 침대와 옷장, 책상까지 모두 가구 배치하실 수 있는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는 2.6, 2.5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 방 베란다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식구분들이 적으신 분들은 이 방을 드레스룸으로 사용해 주시면 굉장히 동선이 편리하실 것 같고요. 워시타워 앞에 두시고 추가적으로 앞에 공간이 남아 있기 때문에 잔진 같은 거 추가적으로 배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모두 실내 모습까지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오늘 현장은 인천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은 신축 현장이고요. 실입주금 1000만원만 준비해 주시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자세한 분양가 내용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